씨가 이번에는 강력계 형사로 반가운 변신을 했습니다. 유반장은요, 부하 직원들에게 이어서 이원종 씨께 또 질문 주셨거든요. 어떨까요?
아, 예. 그, 음, 어찌하다 보니까 OCN 전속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었죠.
거의 베프예요, 지금. 예.
음, 굉장히 재미있어요. 그러니까 드라마를 하다 보면은 이제 제가 연극을 하다가 영화를 하다가 드라마를 하고 그러는데 그 뭐랄까요. OCN 드라마를 하다 보면은 드라마를, 티비 드라마를 하면서 영화의 갈증을 같이 풀어낼 수 있는 에, 그런 장르물들도 많고 그래서 잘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아, 재밌거든요. 그, 그냥 일반, 그, 일반 사람들의 어떤 짚고 까불고 이런 <laughs> 얘기보다 좀 더 장르물 쪽에 제 특성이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만들면서 재밌습니다. 아, 그리고 손더게스트 그때는 무당이었는데
네. 그쵸. 육광이.
<laughs> 네. 어,
광이 여섯 개의 육광이. 예.